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주하늘입니다. 오늘이 광복절이에요. 근데 이 광복절날 웬 고추밭 사진이냐고요? <laughs> 오늘은 좀 고추를 따려고 지금 고추밭에 왔는데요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뭐 탄저병이 어마어마합니다. 네, 가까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네, 여기 지금 보시면은요, 지금 고추가 휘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 다들 그 병이 이렇게 들었네요. 네, 정말 이렇게 성한 고추를 찾아보기가 힘든 그런 그 상황입니다. 올해는 그 다른 해와 달리 유난히도 그 좀 그 비도 좀 많이 왔었고요. 그래서 병충해가 많이 아마 기승을 좀 부린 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, 이게 지금 고추밭 크기에 비해서 오늘의 좀 소출되는 양이 좀 많아야 될 텐데, 이게 좀 많이 좀 병이 좀 많이 들어 상당히 좀 안타깝고요. 미리 좀 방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습한 기후가 또 연일 계속돼서 이렇게 아마 올해는 소출이 그렇게 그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고랑수는 지금 이제 그 상당히 좀 많습니다. 많은데 수확량은 그렇게 좀 많지는 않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여러분들 그 고추 농사 지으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제가 지금 볼 때도 고추가 너무 좀 촘촘하게 좀 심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지고요. 중간중간에 급수라든지 여러 가지 그 영양제 보충해서 조금 미흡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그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요, 이 광복절 날 고추 소출량은 좀 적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좀 여러분들과 같이 고추 따는 작업을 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게 지금 광복절 날 편안하게 잘 쉬시길 바라겠고요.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는 여주하늘이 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